하둘셋 하둘셋. 안녕하십니까, 사마열혈입니다. 2018 유리카 한국위인특대전집 이승만 9번 임시정부 대통령이 되다 85페이지. 사마열혈tv 질착 구독 추천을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 재생 목록을 추천합니다. 9번 임시정부 대통령이 되다. 민족대표 33인이 중심이 되어 일어난 3.1운동의 불길은 삼천리 방방곡곡에 번져나갔다. 외국에 나가 있던 많은 동포들도 이에 자극을 받았다. 이 3.1운동에 참가했던 인원 약 110만 명 정도로 추측하고 있으며 운동기간은 1919년 3월 1일부터 4월 29일까지 약 두 달간 계속되었다. 그러나 우리의 평화적인 시위와 만세운동을 일본은 헌병과 경찰을 동원하여 총칼로서 무자비하게 짓밟았다. 이때 사망한 우리 동포가 7,500여 명, 부상당한 사람이 약 1,600여 명, 16,000여 명, 감옥에 잡혀간 사람이 약 5만 명에 이른다. 그 밖에 시위를 진입한다는 구실로 불태운 집과 건물이 수백 채에 이르며 수많은 사람들이 감옥에 끌려가 잔인한 고문에 목숨을 잃었다. 그러나 이와 같은 희생의 보람도 없이 3.1운동은 실패로 돌아갔다. 그렇지만 3.1운동은 86페이지 코 헛되지 않았다. 온 결의가 나라를 되찾아야겠다는 각오가 더욱 새로워졌고 많은 외국 지사들이 해외로 망명하여 더욱 활발히 독립운동을 전개했다. 이로 인하여 중국 상하이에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수립되게 되었던 것이다. 한편 이승만은 필라델피아로 가서 서재필을 만나 의논한 끝에 전 한인회의를 열기로 합의했다. 국내의 독립운동을 발맞추어 나갈 새로운 독립운동의 방향을 모색하기 위한 모임이다. 2019년 4월 14일 이승만의 노력으로 수많은 교포들이 필라델피아로 모여들었다. 이승만은 서재필과 함께 이 회의를 이끌면서 연설했다. 그의 연설은 교포들은 뜨거운 박수를 보냈다. 이 회의에서는 필라델피아 시장, 상원의원 노리스, 스펜서 등 미국 정계의 거물들이 참석하여 격려와 뜨거운 지지를 보냈다. 참석자들은 구라파 열강은 일본에 강점된 한국을 즉시 87페이지 독립시키는 조치를 취해줄 것을 결의했다. 그리고 회의가 끝나자 수많은 미국 시민들이 동정적인 박수 속에 미국 독립회관까지 행진했다. 이 일로 이승만은 미국에 사는 한국 교민의 가장 뚜렷한 지도자로 떠올랐다. 한국의 독립지도자로 그만큼 세계에 널리 알린 사람도 없었다. 그 때문에 같은 해 4월에 중국 상하이에서 수립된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이승만을 국무총리로 뽑았다. 외무총장은 안창호, 외무장관은 김규식.
등으로 미국과 중국에서 독립운동을 하고 있던 쟁쟁한 지도자들이 모두 임시정부의 각료로 뽑혔다. 서울에서도 13도 대표가 비밀리에 모여 한성임시정부를 수립했는데 이승만은 그곳에서도 집정관 총재라는 자리에 뽑혔다. 임시정부 국무총리가 된 이승만은 워싱턴의 구미위원회에 사무실을 열고 한성정부의 집정관 총재로 상하이 임시정부의 대통령으로서 그의 독립을 시작했다. 88페이지. 이승만은 맨 먼저 윌슨 대통령으로부터 임시정부의 합법성을 인정받기 위해 노력했다. 그러나 윌슨은 일본과의 관계가 나빠지는 것을 원치 않았기 때문에 이승만의 요구를 거절했다. 윌슨 대통령의 인정을 얻지 못한 이승만은 한국의 사정을 이해하는 미국 친구들을 설득하여 한국우호연맹을 조직했다. 이러한 외교적인 활동을 펴면서 이승만은 스스로 임시정부의 대통령이라는 칭호를 쓰는 데 대해 상하이 임시정부는 불만스럽게 생각했다. 내가 책임지는 임시정부에는 대통령 자리가 없다는 게 그 이유였다. 그런 사실을 인식하며 대통령 호칭을 쓰지 말라는 임시정부 국무총리인 안창호 명의 전문을 받고 이승만은 즉시 그의 입장을 설명하는 전문을 보냈다. 1919년 8월 26일 워싱턴 상하이 임시정부 안창호 씨, 우리가 정부 승인을 얻기 위해 89페이지 온 힘을 쏟고 있는데 내가 대통령 명의로 각국에 국서를 보냈고 대통령 명의로 한국 사정을 발표한 까닭에 지금은 대통령 명칭을 변경할 수가 없어. 만일 우리끼리 그런 하찮은 명의 때문에 떠들어서 행동 통일이 되지 못한다면 독립운동에 큰 방해가 될 것이니 그 일로 더 이상 떠들지 말길 바라오. 이런 전문을 보낸 이승만은 계속하여 대통령 명의로 독립운동을 활발하게 펼쳐나갔다. 이러한 그의 외교 활동을 아무도 막을 수 없었고 미국을 비롯한 국제사회에서 인정받고 있는 일이라 안창호는 부랴부랴 한성임시정부와 상하이임시정부를 통합하여 이승만을 대통령으로 하는 개헌 작업을 서둘렀다. 그리하여 9월 6일에 실시된 개헌으로 이승만은 통합임시정부의 대통령이 되었다. 이승만은 통합정부의 대통령으로서 자신은 구미위원부를 이끌고 상하이 임시정부는 자신의 결재를 받아 90페이지 국무원이 업무를 진행하라고 지시하였다. 이처럼 이승만이 워싱턴에서 외교적인 독립운동에 매달리게 되자 상하이에서는 그를 반대하는 운동이 벌어졌다. 국무총리가 된 이동휘가 무력투쟁을 주장하며 이승만의 외교를 통한 독립운동을 비난했다. 뿐만 아니라 이승만은 대통령에서 물러나야 한다고 주장했다. 임시정부는 있는데 지도자들끼리 심한 반목과 언쟁이 벌어지고 있다. 이승만은 구미위원회를 서재필, 김규신, 노병인 등 여러 동지들에게 떠맡기고 상하이로 가서 임시정부의 소란을 수습하기로 했다. 대통령인 그가 없기 때문에 벌어지는 소란이라 생각한 때문이다. 그러나 그는 떳떳이 여행을 할 수 있는 몸이 아니었다. 일본 정부는 그에게 거액의 현상금을 걸고 체포하기 위해 눈이 시뻘겋게 개져 있었기 때문이다. 이승만은 비서인 임병희만 데리고 먼저 하와이로 가서 중국으로 가는 배를 구해 타기로 하였다. 91페이지. 그곳에서 오랜 친구 보드윅의 도움으로 중국인 교포 시체를 싣고 상하이로 가는 배를 탈 수 있었다. 이승만은 그 배의 선원으로 꾸며 갑판에서 비서 임병직과 일을 하였다. 한 달도 더 걸리는 항해 중에 이승만은 끓어오르는 감정을 억누를 수 없어 여러 편의 시를 지었다. 물 따라 하늘 따라 떠도는 이 몸, 만리길 태평양을 몇 번이나 오갔던가. 어느 곳의 명성도 보잘것없고 꿈속에서도 언제나 못 잊는 건 내 나라 한양의 남산뿐일세. 그 중에 한 편인 이 시는 그가 얼마나 조국을 그리워하고 있는가를 잘 말해주고 있었다. 기나긴 항해 끝에 드디어 상하이에 도착했다. 대통령을 맞는 상하이 임시정부의 망명객은 논쟁을 중단하고 그를 환영했다. 기관지인 독립신문은 사설에서 그를 맞는 기쁨을 다음과 같은 시를 썼다. 92페이지. 국민아, 우리 대통령 이승만 각하 상하이에 오셨다. 국민의 원수, 우리의 지도자, 우리의 대통령을 따라 광복의 대업을 완수하기 일심하자. 우리는 우리의 성명을 그의 호령 밑에 바치자. 진실로 우리 대통령을 환영할 때에 우리가 그에게 바칠 것은 꽃다발도 아니고 축하노래도 아니고 오직 우리의 목숨이니 마침내 그가 나오노라 하고 전장으로 부르칠 때에 일제히 네 하고 나서자. 이러한 환영에도 불구하고 이승만의 활동은 쉽지 않았다. 자신의 방식대로 독립운동을 이끌려고 아무리 애를 써도 잘 되지 않았다. 대부분의 지도자들이 무력투쟁으로 일본을 내쫓아야 한다는 주장을 굽히지 않았다. 일부는 소련 공산당의 힘을 빌려 독립운동을 강화하자고 했다. 또 일부는 일본을 반대하는 중국 정당과 93페이지 손잡고 싸워야 한다고 주장했다. 이승만은 이러한 강경론을 모두 반대했다. 그것은 일본을 자극하여 고국 동포를 더욱 괴롭히는 결과가 된다는 것이 그의 주장이었다. 더구나 공산당과 손을 잡고 그들의 힘을 빌리는 것은 또 다른 노예 생활을 스스로 부른다고 설득했다. 주로 우리나라 친중파들의 논리를 이승만 대통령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그는 광복이 되면 조국을 민주주의 나라로 만드는 것이 꿈이었다. 이승만은 국제 외교를 통한 독립운동 방안을 많은 애국투사들의 반대에 부딪혔다. 국무총리 이동휘는 이승만의 정책에 반대하다 스스로 사직했고 시베리아로 떠나버렸다. 뒤따라 안창호, 김규식 등 총장들도 사임했다. 이승만은 우울했다. 뜻대로 되는 일이 하나도 없었다. 나라를 되찾자는 같은 목표를 두고 그 방식의 차이 때문에 다투 94페이지 기만 하는 것이 서글펐다.
당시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북간도에 북로군정서와 서간도에 서로군정서를 두어 독립무장 활동을 하고 있었다. 그러나 남의 나라에서 무장활동을 하는 것도 많은 제약이 있었고 1920년대에 일제가 간도에 병력을 보냄으로써 서북간도의 군정서 조직이 파괴되었다. 결국 서기 1921년 5월 20일 이승만은 상하이를 떠나 미국으로 향했다. 워싱턴에서 열리는 열강들의 국립축소회의에 가서 외교활동을 펴려는 것이 그의 목적이었지만 상하이에 더 머물 필요가 없다는 결심을 했던 것이다. 임시정부 요인들과 많은 교포들의 환송을 받으며 이승만은 미국 기선 콜롬비아호에 올라 워싱턴으로 향하였다. 예, 이게 제9절에서는 상해 임시정부 대통령이 되신 것과 좀 내부 갈등 이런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여기까지 한 거 올려두고 잠시만요.